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로마서 파노라마 팔십육 번째 시간, 예순여섯 번째 시간, 둘째 단원 오 절에서 팔 장 오 절에서 구 절, 육신을 좇는 자와 영을 좇는 자, 에, 여든여섯 번째 소제목 추구하는 생각이 다릅니다. 구 절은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사도는 먼저 원리를 말씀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상세히 해설해 나갑니다. 팔 장에 접어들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고 선언합니다. 일 절. 어떤 의미에서는 로마서는 이 한 말씀에 대한 해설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리가 아무에게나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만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지 여부를 어떻게 알 수가 있단 말인가 하는 물음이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사도는 이 점을 사 절에서는 육신을 좇는 자와 영을 좇는 자로 구분하고 있고 오 절에서 육 절까지에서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자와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 즉 생각하는 바가 다르다고 말씀하면서 칠 절에서 팔 절까지에서는 육신을 좇는 자와 자의 특성을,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에서는 영을 좇는 자의 특성을 설명해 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어떠한 자인가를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일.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합니다. 오 절. 기역, 사도는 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문단에서 계속적으로 육신을 좇는 자와 영을 좇는 자를 대조해 가면서 이들의 특성과 종말에 대해서 설명을 해나갑니다. 그렇다면 최우선적으로 가, 육신을 좇는 자와 나, 영을 좇는 자란 각각 누구를 가리키는가 하는 점입니다. 니은, 이 점에서 착각하기 쉬운 점은 육신을 좇는 자는 어린 그리스도인이고 영을 좇는 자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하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사도의 구분은 이 신자, 불신자, 거듭난 자, 거듭나지 못한 자, 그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와 없는 자를 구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역, 그러므로 육신을 좇는 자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한 구절 하반절, 거듭나지 못한 불신자를 가리키는 말이요. 니은, 영을 좇는 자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한 구절 상반절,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는 말인 것입니다. 디귿, 그래서 육신을 좇는 자, 영을 좇는 자 하고 오 절 좇는다는 말이 사 절에서 오 절까지 안에 어, 다 네 번이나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추종하는 자가 다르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영을 좇는 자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한 십사 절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요. 육신을 좇는 자란 결국 사탄을 추종하는 자라는 것이 됩니다. 삼. 그러면 거듭난 자와 거듭나지 못한 자의 특성이 어떻게 다르며 거듭난 여부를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단 말인가 하는 점입니다. 기역, 분명한 것은 육신의 안목으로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는 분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나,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합니다. 오 절, 니은, 사도는 거듭난 자, 거듭나지 못한 자의 특성은 생각하는 바가 다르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행동을 보면 알 수가 있다 하고 말할 것으로 예상했으나 사도는 근원적으로 그의 생각이 어디로 쏠려 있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행동이란 생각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사. 그러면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 뜻이 무엇인가? 기역, 생각이 누구에게 의해 지배를 받고 있느냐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느냐 아니냐 하는 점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니은, 그러므로 생각하는 바가 다르다는 말은 다름 아닌 그의 사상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의 세계관, 인생관, 인생의 목적, 가치관 등이 바뀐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점이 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합니다. 디귿, 사도는 나 자신은 이런 사람이다 하고 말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인칭을 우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런 사람들 뿐이지 저런 사람들은 우리 중에 없다는 논조입니다. 만일 자기를 위해 살고 자기를 위해 죽는 그런 사람이 우리 중에 있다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생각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리을, 생각이란 인격적인 경향을 의미하는 것으로 행동은 생각의 산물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잠언에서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그 사람의 생각은 그 사람의 됨됨이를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오. 다시 강조합니다만 육신을 좇는 자와 영을 좇는 자의 구분은 그의 생각, 마음, 의지, 몸, 영이 누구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느냐에 달렸다는 뜻입니다. 기역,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바지 저고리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내게 주며 하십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주님은 예배하는 자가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하시는 육 장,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지체 속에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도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육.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그의 생각이 백 퍼센트 영의 일만을 생각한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어느 쪽으로 더 기울어져 있느냐 하는 경향입니다. 기억, 분별하고 판단하고 결단을 내려야 할 상황에서 그의 나라와 세상 나라, 하나님의 영광과 자기의 유익 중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느냐, 어느 쪽으로 쏠려 있는 경향이 있느냐, 지금 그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니은, 그러므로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을 구분하고 있는 본문의 기준은 현대교회의 큰 충격과 도전이 되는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도 육신을 좇는 자의 특성이 다수를 점하고 있는 지배적인 현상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 비율이 어떻게 되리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합니다. 육 절. 기억. 기억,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합니다. 사도는 두 부류의 마지막이 다르다는 점을 경계하려는 것인데 육신의 생각, 즉 사망의 권세 잡은 자 사탄에 의해 지배를 받게 되면 결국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니은, 반면 영의 생각, 즉 성령에 의해서 지배를 받게 되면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육 절 사망과 생명이 대조되어 있는데 영을 좇는 자에게는 평안을 하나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심령의 평안이라는 주제는 너무나 등한히 취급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가 평안을 영에 좇는 자의 특성으로 꼽을 만큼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말한다면 심령에 평안이 없다면 영을 좇는 자가 아니라고까지 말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팔. 육신을 좇는 자와 영을 좇는 자의 구분이 너무나 중요한 문제이기에 문맥을 통해서 좀 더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억, 이 절에 의하면 육신을 좇는 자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는 자들이요, 영을 좇는 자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의해 해방된 사람들입니다. 니은 삼 절에 비춰보면 육신을 좇는 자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서 행해 주신 은혜를 받지도 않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영을 좇는 자란 믿고 감사히 받아들인 사람들인 것입니다. 구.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합니다. 칠 절 상반절. 기억, 원수가 된다는 말은 아직 어린아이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극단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이 점을 야고보서에서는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게 하는 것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십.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합니다. 칠 절 하반절 기역 굴복치도 아니하고 할 수도 없다 말씀하는데 구체적으로 그들의 무엇이 굴복지도 않고 할 수도 없다는 말인가 생각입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세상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서 영의 생각은 머리 둘 곳도 발 붙일 곳도 없다는 것입니다. 니은 이 점을 사도는 고린도전서에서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야 분변함이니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기탄 없이 말합니다만 오늘날 구속교리를 도살장의 신학이라고 비웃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이러한 상태에 있다고 여겨집니다. 어찌하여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는가? 그것은 분명합니다. 그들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십일. 결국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팔. 기역. 이 말은 육신에 속한 자들은 모두가 술주정뱅이, 마약 중독자, 사기꾼이란 그런 뜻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도 포함됩니다만 그들 가운데는 정치인도 교육자도 신학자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들 속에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성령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자기 이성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사도가 말씀하고 있는 순서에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에서 줄곧 육신을 좇는 자를 영을 좇는 자보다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기역, 왜 그러합니까? 우리에게 그것이 먼저 있었던 일이요, 그럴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육신을 좇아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그럴 필요성을 절감하게 합니다. 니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고 육 절 상반절 말씀하는 사도의 관심은 교회 내와 밖 어디에 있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로마서는 교회에 보내진 서신입니다. 그러므로 육신을 좇는 자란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육 장의 율법 폐기론자들처럼 행동하는 자들과 칠 장의 율법주의에 얽매여 있는 자들에 대해서도 경계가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디귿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하고 일 절 선언한 사도가 어떤 의도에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고 칠 절 상반절 정반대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것일까요?
신앙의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셈입니다. 가. 율법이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통해서 행해 주셨다. 나. 이제는 율법으로 이룰 수 없던 성화를 너희도 이루어야 한다. 다. 왜냐하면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구 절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묵상해 봅시다. 일. 육신을 좇는 자는 누구이며 그 특성은 무엇입니까? 이. 영을 좇는 자는 누구이며 그 특성은 무엇입니까? 삼. 육신을 좇는 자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 있습니까?